예, 반갑습니다. 이건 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? 예, 이것은 양파입니다. 양파 육묘장인데요. 여기 보시면 조금 출현이 잘 된 데도 있고 조금 거시기 한 데도 있습니다. 그죠? 조금. <laughs> 그래서 이 출현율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멋지게 높이는 게 중요한데, 저렇게 되면 손실이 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육묘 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도 또 중요합니다. 우리가 애기 낳아서 기르는 거하고 똑같죠, 그죠? 예, 그래서 여기 이제 관리하시는 데 보면 먼저 유-, 물이 유입되는 호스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물을 어느 정도 깊이로 되느냐 하는 건데, 이렇게 차이가 난, 어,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, 첫째, 발아가 균일하지 못했다. 그러니까 종자를 잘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, 종자의 발아율이 백 퍼센트 가까이 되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발아하고 난 이후에 출현이라고 하거든요. 어, 땅 위로 나오는 거. 이게 이제 이 시기 온도라든지, 에, 또 광의 조건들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도 한번 보시면 평탄 작업이 안 돼 있죠. 자, 낮춰 보겠습니다. 높고 낮고 막 소위 제각각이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게 빗물에 의해서 관수를 하면 관계가 없는데, 이 호수로 점적 호수거든요. 예, 그래서 높은 데 있는 곳은 아, 물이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생장 속도도 달라지고요. 어, 나중에 출현 이후에 생장도 달라집니다. 아, 그래서 우리가 양파를 우리가 가볍고 쉽게 생각하시지만 그냥 심으면 되지 않느냐 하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모든 것은 이게 소면적이면 뭐 그런 대로 넘어가는데, 대면적일 경우 뭐 양파 하나가 천 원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삼십 퍼센트밖에 우리가, 어, 활용을 못 한다고 하면은 <laughs> 이해되시죠? 양파 모종 같은 경우에는 비싸지 않습니다. 이게 모종 하나는 뭐 오십 원에서 육십 원, 어, 정도에 우리가 구매를 할 수 있지만, 이게 대량으로 또 계산을 하시면 얘기가 확 달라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육묘 과정이 이만큼 중요하다. 그래서 육묘 하실 때 주의사항은 이 평탄 작업이 제대로 돼야 되고, 그리고 맨 첫 번째는 종자가, 아, 완벽히 발아율이 높은 것을 하셔야 되고, 그 이후에 온도라든지, 아, 빛의 관리, 그리고 예, 이렇게 뭐 상자를 옮겨 놓았을 때는 평탄 작업이 우선시 돼야 되고, 관수할 때 물을 줄 때는 골고루, 어, 물이 갈 수 있게끔 해 주심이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. 사진을 한번 찍고, 어, 연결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양파 육묘 관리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한번 보세요. 좀 사이즈가 크, 크죠? 키가 소위 부추처럼 자라버렸죠. 그러니까 어, 이쪽은 또 늦죠. 그래서 요것도 햇빛을 많이 보면 또 영양분을 지나치게 흡수하면 특히 질소 같은 경우에 이렇게 웃자랄 수도 있다 하는 말씀까지 드려봅니다.